여러분 안녕하이소. 저는 오늘까지만 디아블로를 좀 하고 잠시 다른 게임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저도 살짝 현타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매일 디아만 해서 그런지 오늘도 좀 꿈에서 제가 바바리안으로 등장해서 카타콤에서 염소들이랑 싸우는 이상한 꿈을 좀 꿨어요. 뭐 솔직히 꿈에서 염소들한테 졌어요. 예, 제가 죽었습니다. 뭐 어쨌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오늘 영상으로 디아블로2 모드 중에 진짜 잘 만든 모드가 있다고 소개시켜드린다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한 번에 올려버리겠습니다. 원래는 모드가 두 개가 더 있어서 두 편으로 보여드리려 했는데 오늘 아예 한 편에 합쳐서 두 모드 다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모드는 디아블로2의 Afterlife, Afterlife라는 모드입니다. 저는 이 모드도 마음에 들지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그 모드가 좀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어떤 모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 모드는 메디안 엑셀보다 좀 더 많은 게 바뀐 것 같아요. 뭐 첫 번째로 바뀐 점은 클래스들이 바뀌었다는 점이 있는데, 예를 들면 여기서는 드루이드가 완전 소환사로 바뀌었고, sorceress는 melee attack이나 늑대로 변신을 할 수 있고, 어쌔신은 저주를 사용하는 마녀로 바뀌는 등 클래스들이 좀 수정이 많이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스킬들인데 스킬이 완전히 완전히 다 바뀌었어요. 근데 메디안 엑셀도 스킬들이 다 바뀌었죠. 근데 좀 차이점이 있다면 메디안 엑셀은 스킬이 좀 범위도 좀 좁고 타격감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는데, 이 해당 모드에서는 범위 스킬들이 굉장히 새로운 게 많아져서 타격감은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졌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몇 가지 강력한 스킬들을 사용하는 장면들을 제가 지금 틀어놨는데 이건 좀 고렙이라 속이 좀 시원시원하게 잘 터집니다. 솔직히 근데 초반에 진짜 없어 보이게 시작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영상 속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공격하는 스킬들이 많아요. 그리고 바뀐 점으로는 아이템인데, 아이템 같은 경우는 유니크템이 1200개가량 추가되었고, 세트템은 클래스템을 포함해서 약 110가지 정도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바뀐 점으로는 굉장히 많죠. 플레이어 렙 제한이 뭐 110으로 증가했던가, 뭐 아니면 수많은 몬스터들의 외형이 바뀐과 동시에 난이도 또한 한 거의 뭐 3배가량 강해진 것 같아요, 몹들이. 그리고 인벤토리 확장이랑 무한 보관함 기능은 여기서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스탯도 초기화가 가능하고, 뭐 바뀐 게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여기 지금 공격할 때 데미지 수치 뜨는 거 보이시죠? 예, 이거는 저는 진짜 되게 색달라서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항상 게임 RPG 게임 할 때 때릴 때마다 공격 수치가 좀 보여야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하여튼 그런 게 있고, 뭐 이거 외에도 바뀐 점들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이 모드 자체가 2020년 2월에 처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아직 최신이에요. 최신이라 계속해서 수정이랑 뭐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 자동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니라 모드 개발자가 계속해서 수정된 버전을 올려줍니다. 그거를 그래서 계속해서 다운을 받아줘야 되는 그게 좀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보니까 이틀 전에도 또 수정된 파일이 올라왔네요. 일주일 전에 한 개 올라왔던데 또 이틀 전이 되게 자주자주 업데이트 시키는 것 같습니다. 뭐 하여튼 해당 모드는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를 좀 어렵게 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하드코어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히 또 디아블로2의 새로운 맛, 새로운 느낌을 좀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단점이 있어요. 예, 단점은 오늘 소개해드릴 이 두 모드 다 멀티랑 한글은 되지 않는다는 단점을 좀 갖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조금 더 플러스 시킨 게 영문판으로 설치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대망의 두 번째 모드는 디아블로2의 Forces of Darkness, Forces of Darkness 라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디아2 원작을 그대로 살렸으면서 너무 어렵지도 않고 스킬도 조잡하지 않게 그대로 이용이 가능한데, 뭔가 인터페이스는 깔끔하게, 그리고 템들과 장소들은 또 새롭게 추가된 그냥 좀 추천드리는 모드예요. 이게 저는 그동안 모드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액트 1 마을의 레이아웃 자체가 바뀌었어요. 이 맵이 완전히 바뀌었고, 근데 이 맵이 바뀐 게 보면 퀘스트나 파밍을 진행하기 더 편하도록 더 압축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처음 이제 뭐 마을 안에 동굴이 있는데 마을에서 동굴을 들어가면 바로 Den of Evil이 나옵니다. Den of Evil에서 반대편으로 이제 동굴 끝까지 가면은 바로 Cold Plain이 나오고, 이러면서 바로바로 퀘스트를 깰 수 있게끔 좀 컴팩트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제 메디안 엑셀이나 다른 모드들은 스킬들이 좀 많이 이제 복잡하게 또 조잡하게 변경이 됐잖아요. 근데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스킬은 그대로 디아 원본이랑 똑같이 사용이 가능한데 데미지 수치 정도만 어느 정도 조금만 수정이 되었다고 보면 되고, 아이템은 종류별로 새로운 게 좀 추가가 되었고, 하여튼 이 외에도 용병들에게 풀템을 맞춰줄 수 있다거나 퀘스트의 보상이 훨씬 좋아졌다거나 인벤토리가 확장되고 보관함은 그 역시 플러그인 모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무한으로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기존 디아블로에서 좀 개선되었으면 싶었던 점들은 다 갖춘 것 같아요. 그렇다고 메디안 엑셀처럼 완전히 다른 게임처럼 바뀐 것도 아니고 조잡하지도 않고 깔끔한 게 이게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잠시 자료화면으로 한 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맵이 좀 새로운 곳이죠. 처음 보시는 곳이잖아요. 여기 그리고 좀 들어가 보면은 레오릭 킹, 레오릭 이제 스켈레톤 왕도 있는데 이쪽이 지금 뭐냐면 우리 스토니필드에 케인 구하는 곳이에요. 장소가 좀 많이 바뀌었죠. 새로운 몹도 추가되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서프라이즈한 게 좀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밸런스도 잘 맞춰진 것 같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뭐 일단 만약에 여러분들도 해보시고 싶으시다면 제가 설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만 굉장히 빡셀 수 있어요. 메디안 엑셀이야 뭐 런처만 다운받아 가지고 하면은 알아서 다 되는데 요거는 좀 어렵습니다, 설치하는 게. 저 같은 경우도 에러가 계속 떠가지고 해결하는 데만 하루 종일 해서 딱 10시간 걸렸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알아낸 설치법으로 알려드린다 해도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지금 알려드린 설치법으로도 안 된다 그러면은 조금 상당히 방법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저는 진짜 있는 거 다 해봤습니다, 진짜. 우선 하여튼 최대한 제가 알아낸 방식으로 해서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디아블로2에 있는 모드들을 다운받으시려면 굉장히 복잡하다 했죠. 여기서 step by step으로 follow me를 잘 안하면 다 놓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 다운받는 것 영상들 뭐 여러 개를 이제 외국인들이 한 걸 봤는데 좀 다 보는 게 너무 귀찮아 가지고 막 중간중간 20초 10초씩 건너뛴 그것 때문에 계속 에러가 나오고 그랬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딱 집중해서 step by step으로 follow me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떡국떡 냉동 보관이 뭐지? 이거 내가 언제 쳐놨노 이거? 예, 이거 뭐냐 이거 끄자. 일단 우선 여기 일단 이제 디아블로2의 1.13c 버전이 필요하다 했죠. 아, 사실은 이제 구글에다가 1.13c를 치면 한국인들이 올린 것도 있는데 이게 한글일 것 같아서 제가 이걸로는 바로 다운을 안 받았어요. 한국어로 된 게 아니라 해야 되거든요. 뭐 이렇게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게 한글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먼저 이거를 받으시고 이거 구글 드라이브로 해서 요거를 받으시고 이제 설치를 해주세요. 아, 디아블로 오리지널이랑 확장팩 그냥 CD로 설치하듯이 똑같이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의 CD키는 그대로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정품 CD키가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고 나면 막상 1.13 버전이라고 이 새끼가 그래놓고 막상 다운받아보면 1.12가 깔려 있어요. 일단 1.12에서 요거를 받아주시면은 이거를 받아주시고 그냥 더블 클릭만 하면 바로 그냥 1.13 패치로 예 이렇게 씌워줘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해서 이제 1.13C가 되고 나면 그 다음 해줘야 될 작업이 있는데 바로 Glide Wrapper 이게 필요합니다. 구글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치면 이거 떠요. 예. 이게 뭐냐면 화면 해상도 조정하고 뭐 여러가지 되는 디아블로를 좀 더 고퀄리티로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선 여기로 들어와 오셨으면 이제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요거 받아주시면 돼요. 예, 이거를 받아주시면, 자, 이제 이 글라이드를 다운받아주시면 여기 압축 파일 있죠. 이거 풀어주세요. 일단 여기다가 그냥 아무데나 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풀고 나면 Glide Wrapper 이 폴더가 있을 겁니다. 이 폴더 자체를 이 디아블로 지금 2가 지금 여러분들 설치되어 있는 경로 속에다가 이렇게 옮겨 주십시오. 옮겨줘 가지고 넣어 주시면 이렇게 이제 여기 들어가지는데, 이쪽에서 이거 컨트롤 C를 눌러 주시고 여기 컨트롤 V를 해서 여기다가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glide3x.dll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 안에도 붙여넣기를 해 주십시오. 여기 넣어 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보통은 이제 완성인데 이게 윈도우 10에서는 안 돼요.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만 해서는 안 되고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면 여기 이제 우리가 지금 다운을 받았으면은 바탕화면에 이 바로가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바로가기에다가 만약에 바로가기가 없으시면 요걸로 해서 그냥 바로가기 만들기 해서 여기다가 넣어 주시면 돼요. 근데 하여튼 바로가기를 만드신 다음에 속성에다가 여기 마지막 이제 대상 쪽에 제일 마지막 부분에 스페이스 한번 누르고 마이너스 3dfx 이렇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윈도우 10이 이 호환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적어 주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이걸 켜 주십니다. 이제 세팅 가셔서 윈도우 우리 데스크탑 resolution, 우리 데스크탑이 지원하는 resolution, 예, 그걸로 해주시고 이 화면 해상도 뭐 설정을 뭐 마음에 들게끔 해주시면 이제 적용이 돼요. 근데 아까 전에 3DFX 그거 안 넣고 하면은 이거 암만 바꿔봐야 아무 효과가 안 나타나더라고요. 예, 그렇게 바꿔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D2SE, 아까 말씀드린 D2SE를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자, D2SE mod manager 파일인데 요걸로 해서 다운을 받아 주시고 그냥 그대로 설치만 해주시면 돼요. 설치를 하시는데 설치하실 때 경로 폴더를 디아블로 여기로 해주십시오. 또 예, 이쪽 폴더 안으로 또 만들어 주시면 이 D2SE가 다운이 되면서 여기 mods라는 폴더가 한 개 생기면서 Place your mod folders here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모드 파일들은 이제 다 여기다가 넣으십시오 라고 돼 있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됐으면 이제 모드를 플레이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그렇다면은 모드를 즐겨야겠죠. 모드는 어디서 다운받느냐? 바로 아까 전에 제가 게임 다운받는 디아블로2 mods라고 치면 여기에 디아블로2 사이트가 떠요. 예, 여기 모드들 다 나옵니다. 예, 있는 모드들 다 나오는데 이 녀석들이 올린 이런 파일 있죠, 파일. 여기서 최신형으로 올라온 거, 날짜가 다 있는데 최신형 올라온 거 여기서 다운로드 해가지고 이 파일에서 이제 압축 해제해 갖고 나오는 폴더 자체를 이 mods 폴더로 옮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옮겨 주신 다음에 이제 뒤에 D2SE를 눌러 주시면 여기 자연스럽게 게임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참 굉장히 복잡하죠? 제가 이걸 10시간을 걸려서 했습니다. 10시간을 걸려서. 이걸 제가 지금 최대한 압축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 제가 했던 step by step 그대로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것도 지금 복잡한데 저 아무것도 몰랐을 땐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와, 컴퓨터 다 부셔버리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그냥 진짜 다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개빡쳤어요. 결국 해내고 나니까 예, 모드들 다운받으면 이렇게 쉽게 쉽게 바로바로 바꿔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디아블로2 원래 있던 원본 파일을 훼손시키지 않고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다운로드 하는 것만 어렵지 해놓으시면 아마 앞으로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디아블로2 리마스터 나오기 전까지 요런 걸로라도 좀 살짝 시간 때우고 있죠 뭐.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또 다른 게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